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또 뵙네 진짜. 한, 한 해가 지나서 또 봬요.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진짜 한 해 지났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 저기 천궁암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갑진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요거 또 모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오늘도 이제 새해 시작된 기념으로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운세 한번 알아볼까 해요.
네. 네. 음. 제가 이 시간이 되면 항상 긴장이야. 아, 걱정이야 진짜.
<laughs> 그렇죠.
어.
오늘도 그냥 솔직하게 그냥 호랑이띠 분들의 신년운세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이 많을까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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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호랑이 띠를 가지신 분들이 계묘년에는 엄청 안 좋지는 않았어.
네네. 음.
이분들 그냥 괜찮았어요. 어, 그냥 보편적으로는 괜찮으셨어.
네네네. 음.
개인차별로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분들 그냥 무탈하게 지나갔어.
네네.
그 굳이 엄청나게 나쁜 해는 아니었어 이분들.
음. 네네네.
음. 근데 올해는 내년에 그 이제 괜찮았던 기운을 등에 업고 갑진년 올해에는 또 대박 날 수 있는 해.
네네네. 네네네. 음.
진짜.
음, 아, 올해는 진짜 괜찮나요?
음.
어떤 부분이 좀 그렇게 괜찮을까요, 선생님?
이분들이 전부 다, 어, 진급하는 해야, 올해.
음, 네네.
음, 직장에서 진급을 해. 가게를 하시면 가게를 확장을 해.
네네네.
또 내가 집안에서 무언가를 하면 집안에서 또 칭찬을 받고 대우를 받는 해.
네네.
뭐든지, 어, 한 계단에서 작년에, 작년에 이제 조금 적금 들어놓은 해라고 생각하면 돼.
네네.
작년에 그 적금을 타는 해.
음,
어.
음, 네네네.
아우, 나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 어, 나도 좀 적금 타야 되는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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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도 좋네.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은 이 적금, 그러니까 금전과 또 연결이 되는 걸까요? 호랑이분들?
그러지.
음,
근데 예전에 우리 아버지가, 어, 우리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있어.
네네.
내가 중학교 때 돈 저축도 중요하지만 인간 저축하고 살아라 이러셨거든.
네네. 네네네.
그래서 나는 어, 속으로 아니 뭐 돈 저축이 최고지 뭐 인간 저축을 하라 그래.
음,
근데 지금 내가 이제 오십 대에 들어서서 이렇게 보니까 아, 왜 인간 저축을 하라고 했는지 이제야 알겠는 거야.
네네.
그 삼십 년을 지나서 이제야 알겠는 거야.
아, 네네.
그래서 이분들은, 어, 돈도 돈이지만 인간 저축에서 내가 얻는 해.
네네.
음, 그동안에 옛날에 뭐 열 명 친구, 스무 명 친구 필요 없다 그랬잖아.
음, 네네네.
진짜 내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 한두 명만 있으면 그 인생은 성공한 거라 그랬거든.
네네.
근데 그런 한 해야, 올해가. 그래서 뭐 보편적으로 이제 승진하는 해.
음.
괜찮아. 좋아. 아, 진짜 좋네.
음.
음.
어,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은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또 이렇게 보, 어, 이렇게 보다 보니까 좋네. <laughs>
<laughs> 알겠어요.
이게 또 이분들 때문에 내가 새해 시작하면서 또 웃고 이렇게 또 촬영하니까 감사하네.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기운 받고 시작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도 그리고 나이대별로 들어갔을 때도 더 정확하게 좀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우리, 어, 희망차 삼십구 세 병인생들, 그지? 또 우리 피디님한테 또 물어보겠네. 음. 병인생 분들은, 어, 아파, 내가 몸이 안 좋았으면 완치를 하는 해.
네네. 음.
정신적으로 스-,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풀리는 해. 어, 그리고 직장에서 누군가와 다툼이 있거나 나를 좀, 좀, 좀 음모하는 사람들이 있, 있을 수 있잖아.
음.
그런 사람들이 스스로 물러가는 해.
네네네.
음, 이분들은 아래서 깨어난다 생각하면 되겠다.
음. 아, 진짜요?
음, 괜찮네. 안 좋은 거를 다, 다 치면서 내가 새로운 기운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 네네네.
어, 축하드려야 되겠다.
어, 그렇네요. 진짜 어떻게 보면 확 뭔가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가는.
어, 어, 축하드려야 되겠다.
음.
근데 이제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른들이 그러잖아. 우리 무속은 옛날에 어른들이 살면서 지혜로운 거를 점점 점점 이제 업그레이드 돼서 내려오는 풍습이잖아.
네네네.
근데 이, 음, 어른들이 옛날에 이제 아홉수 또 공수, 이게 이 아홉수나 공수는 내가 삼재가 아니고 액운이 안 들었어도 좀 항상 조심을 해, 하라 그래.
음. 네네. 음, 네네.
왜냐면 삼십 대의 기운을 이제 삼십 대에 좋았던 기운이든 나빴던 기운이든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마지막까지에 다 몰려 있어. 그러니까 그 기운을 박차고 나가야 되는데 그 기운 자체를 내가 박차고 못 나가면은 그 기운에 내가 조금 눌릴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아홉 수는 조심하라 그러잖아.
음. 음. 네네.
아홉 수는 그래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렇다고 뭐 사고수가 있어서 뭐 다치거나 이런 건 없어.
음.
음, 이런 건 없으니까 내가 단지 좀 걱정스러운 거는 조, 운이 좋게 들어오다가 보니까 그 운이 너무 좋으면 내가 힘이 들 수도 있어.
음, 네네네.
그걸 이기지를 못하면. 그러니까 큰 운이 들어오면 그래.
음.
그러니까 어, 요런 것만 조금 조심하시면은 이분들은 괜찮아. 어, 정말 좋아.
음. 음, 알겠습니다.
음.
우리 그 다음으로 오십일 세 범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오십일 세 갑인생들, 음, 무겁지.
네네. 음.
작년 한 해 되는 일 하나도 없었을 거야.
음.
정말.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나 잘 됐는데 하지 말으시고 <laughs> 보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네.
정말 하는 일의 성과가 아, 다른, 내가 다른 사람이 나를 봤을 때 너가 한 거는 한 칠십 퍼센트 성과 볼 수 있어 이렇게 주변에서도 다 얘기를 해도 이십 퍼센트밖에 성과가 안 됐을 거야.
음, 네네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음,
기대치에 못 미치는 거를 계속 안고 갔으니까. 근데 이제 올해에는 어, 작년에 칠십 퍼센트였는데 이십 퍼센트에서 그 오십 퍼센트를 먹는 해. 내가 가지고 오는 해.
음, 네네네.
응, 깔아놓은 거야. 응.
음, 네네네.
아, 내가 이런 일을 하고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를 작년에 깔아놨기 때문에 올해는 그거를 내가 바구니에 담을 수 있어. 응.
음, 네네네.
담는 해. 무언가를 담는 해. 사람도 담고 돈도 담고 뭐 일도 담는 해.
음, 너무 좋은데요?
음. 그러니까 요, 요 갑인생들 올해 정말 진짜 좀 바쁘실 거야.
음, 네네. 음, 네네네.
많이 바쁘실 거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잘 챙겨 잡수시고. 음.
아, 네네네.
성과 없이 바쁘지는 않아요. <laughs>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임인생 분들.
우리 임인생 분들은, 음, 우리 임인생 분들은 계묘년에는 그냥 무탈하게 지나가셨고, 조금 뭐 걱정이 돼, 음, 좀 안 좋았던 분들은 이제 건강 때문에 그러셨을 건데, 이분들은, 어, 올해 갑진년에 몸이 물로 씻은 것처럼 깨끗하게 낫는 해.
네네. 육십삼 세 되셨죠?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음,
아팠던 분들은 올해 완치도 되고, 어, 또 다, 어, 그게 마무리가 되는 해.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다른 거 가정적으로 보면은 안정권은 들어가 있으니, 그리고 또 이분들은 재물복도 있어.
네네.
음, 재물복도 있어서 엄청 힘들, 금전이든 사람이든 힘들지는 않아.
음, 네네. 음,
근데 작년에 이제 몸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었을 거야.
아, 네네네.
몸 때문에. 근데 그 몸이 올해는 음, 완치가 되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몸이 안 아파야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데도 가니까 이분들은 그냥 그것만 해도 올해 대박 날 수 있잖아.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음, 그래도 보편적으로 보면 우리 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올해에는 아, 다 그냥 있는 자리에서 무언가를 깨고 박차고 나오는 해.
네네.
그래서 나오면은 내가 나와서 뭐 포토포토 뛰기만 하나?
음,
그러니까 작년에 깔아놨던 거를 올해 박차고 나와서 그걸 가지고 오는 해.
음, 그렇죠. 네네. 음,
그러니까 이분들은 음, 좋네. 실행이, 실행이, 실행이네.
그렇네요. 호랑이띠 분들도 진짜 새해가, 해가 바뀌면서 진짜 좋은 기운을 많이 얻고 가시는 것 같네요.
아, 진짜 좋, 진짜 좋다. 내가 뭐, 한 번 뭐, 삼십구 세, 오십일 세, 육십삼 세에 보편적으로 제가 간략하게는 말씀은 드렸지만, 정말 내 거를 만들 수 있는 해고, 내 거를 가질 수 있는 해고, 어, 분리가 돼.
음, 네네. 네네. 음, 네네네.
많이 분리가 돼. 많이 분리가 되는데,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어디 가면, 어머, 저 노다지야.
음,
저, 저기 가면 뭐 노다지 막 줄 수 있어.
네네네네.
이러잖아? 그 해야. 보편적으로 다 보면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육십 대는 육십 대 나름대로 내가 뿌려놓은 거를 거두는 해고, 그게 뭐 자손들로 인해서 거둘 수도 있고, 그지?
아, 음, 네네.
근데 오십 대 분들은 이제 일적으로, 사업적으로 이런 거를 이제 인간적으로 거두고, 삼십 대 분들도 이제 인간으로서 내가 거두는 거를 인간의 오해나 인간의 관계치가 이제 깨져서 내 걸로 들어오니까 그래도 삼십 대 분들이 그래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네네.
왜냐면 새로운 출발이잖아.
아, 음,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범띠분들의 신년 운세도 이야기를 나눠보았고, 선생님 말씀처럼 신년에는 진짜 꼭 대박 나시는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좀 더 궁금하거나 자세한 신년 운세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한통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